근데 오늘 올리브영 세일이래요.
에?
올리브영 세일이래요. 오늘부터.
오늘부터 아니에요.
그럼 언제부터예요?
그저께.
아니, 그래가지고 팀원들 다 해가지고 올리브영 가서 사주시면 안 돼요?
네. 잠시만.
사달라니까 도망갔는데? <laughs> 아니 사달라니까 도망가면 어떡해요? 사줘! <laughs> 저 몇 년도 안 했어요.
크리스 에반스 같아요.
뭐야 이거?
저 다 쓴 거예요.
<laughs> 아니 이거 한 달도 안 되지 않았어?
집에서. 한 달도 안 됐는데 내 얼굴이 커서 그런가?
아니. <laughs> 어차피 그냥 세일이니까 살까? 하나씩.
사주세요. 네.
그러면은 기다려봐. <laughs> 여러분 올영 세일이니까 하나씩만이라도 제가 사드릴까요? 필요한 거 하나씩?
에이, 하나씩 좀 짜친다.
가격 상관없이?
가격 상관은 근데 없이 자기한테 진짜 필요한 거 딱 하나. 와 400만 원. 우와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와, 이거 촬영할 때 너무 필요하겠는데?
와, 장비 짱 많아.
아, 현실적으로 스킨케어 자기 그렇지.
뷰티 좋아해서만?
그래도 명색이 뷰티 채널인데.
저희 지금 점심시간이니까 밥 먹고 들어가는 길에 올영 한번 가죠.
네. 한번 그래요. 네 그래요.
근데 이거 뭐예요 이마에?
<laughs> 요즘 뼈꾸? 뭐 뼈꾸가 유행이라던데.
뼈꾸?
여드름 가리는 뾰루지 꾸미기.
패치예요 이게?
유이크 패치 이거.
아,
조카들이 한두 자고 있을 때 붙이는 거 있죠.
<laughs>
올영으로 가봅시다 일단.
올리브영으로 하나 둘 셋 뿅!
뭐 먹어요 저희 그래서?
아 뭐 아무거나 먹어. 길거리 떨어진 거 먹든지.
와, 열심히 일하는 직원들한테 그냥 길거리 떨어진 거 먹으래.
와, 와 길거리 떨어진 거.
와.
와.
형 아직 20대였어?
그러니까 그 댓글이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도대체 몇 살로 보신 거죠?
아니 그러니까 왜 이렇게 나 그 정도로 노안인가?
동주님은 고3 때도 그랬어요. 30대냐고.
아 진짜요?
네. 이제 자기 나이에 찾아간 거지 이제.
아, 백채로 갑니다.
야 소스를.
소스가 왜요?
아, 야 소주 먹을까?
생각해두신 거 있으세요?
저 이거 써요.
아, 마녀공장?
네. 이왕 이렇게 된 거 다른 거 살까?
공짜니?
네.
하나만 사야 되니까 고민되시죠?
네. 아, 뭐 사지?
하셔서 91,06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아니 모자 뭐예요?
아 이거 저희 다음 주에 더현대 팝업하는데 네, 금, 토, 일 제가 이제 나와가지고 직접 인사드리고 만나서 서로 소통도 할 거거든요.
근데 이 모자를 쓰고 해요?
저희가 거기서 그릭 요거트를 파는데 베이글도 이제 공짜로 주고 럭키 드로우도 하거든요. 꼭 놀러 오십시오. 만관부입니다.
그 11호 피자 배달부 11호 스킨 있는데 그거 닮았어요.
<laughs> 아이씨 그게 뭐야? 자, 그래서 저희가 지금 올영세일 제품들 하나씩 샀거든요. 각자 왜 샀는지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할게요. 제로이드 facial 크림 클렌저. 제로이드 하면 뭡니까? 병의원에서 납품하는 화장품이잖아요. 그래서 수분크림 이런 걸로 유명한데 이게 크림 클렌저래요. 크림 클렌저. 1차 세안제처럼 클렌징 밀크 같아. 근데 클렌징 밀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크림 같은 거 한 번에 지워내는 용. 가격은 좀 비싸요. 25,000원에 샀던 것 같아.
다음 주태님.
저요? 마스크팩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동주님 닮아가지고 샀어요.
아니 <laughs> 우와.
근데 이거 줘요. 그립톡.
우와.
오!
오, 이거 귀여운데?
오, 이거 귀엽다. 몬스터 주식회사.
귀엽죠?
네,
그러네.
저게 더 판다.
저도 몰랐어요.
이게 메디힐 거잖아. 메디힐이 마스크팩 항상 싸게 잘하지. 근데 약간 몬스터 주식회사 살짝 철 지나지 않았어요?
와, 지금 1000만 몬스터 주식회사 팬들이 지금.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사실 전 이건 필요 없어요 이제. 이거 있기 때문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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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기는 거
저요?
네.
아니겠지?
이분들만 산 거예요.
뭔 소리야, 주태임이랑 훨씬 가깝구만.
<laughs>
귀엽다.
귀엽죠.
다음 정수님.
브링그린. 기능성 앰플은 맞는데 수분 앰플이 없는 거예요, 제가.
아, 오히려 보습용?
근데 이거 원래 티트리 토너 유명한 거 알죠?
아, 알지 알지 알지.
국내.
오.
제가 토너는 많아가지고 그냥 앰플로 한번 사봤어요.
오. 이거 수분크림 옛날에 내가 추천했었는데 그것도 좋아. 수분크림도 약간 속건조까지 좀 잡아주는. 이게 아마 신제품이죠? 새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나도.
오, 얘도 그립톡 준다.
뭐 또 그립톡이야 이거?
아니 뭐 지금 여기 그립톡 천지야.
오, 그리고 리필팩.
양이 그래도 꽤 있구나. 나쁘지 않은데 진짜? 어? 약간 되직하다 그죠?
응, 흘러내리지 않네.
근데 겨울에는 이런 거 쓰면 좋지 뭐.
근데 이거 되게 디테일하다. 끝에 이렇게 살짝 <laughs> 꺾여 있는 거.
왜 꺾여 있는 거예요?
얼굴에다가 갖다 붙이기 싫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말씀하세요.
겉에 되직한 제형에 비해서 빠르게 잘 흡수되는데 얇게 발리거든?
<laughs>
근데 약간 많이 바르면은 번들거릴 수 있는 약간 조심띠. 다음 은비님.
AHC 동안 리프팅 아이크림.
원래 썼던 거예요?
아니요, 저 처음 써봐요.
<laughs>
근데 이거를 누구 추천으로 샀죠?
유튜버 민스코님이 올영 추천템으로 추천해주셔서. 네.
아이크림으로 유명한 데 아닌가?
맞아요.
AHC 그죠? AHC 아이크림이 아이크림 for face 뭐 이런 것도 많아요. 얼굴에다가 그냥 전체로 다 바를 수 있게 나오는 건데 얘는 아닌 것 같다.
그럼 아이크림 정확히 어디에 발라야 돼요?
눈가 여기에다가 바르는 건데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보습력이 더 높아진 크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얼굴 전체에 발라도 상관은 없어 아이크림도.
근데 이게 신기하게 괄사 형태로 돼 있다고 해서
우와!
오!
이야,
아침에 이제 여기서 이렇게 크림 나온대요.
이거 비싸겠는데?
혹시 압박 주시는 건가요?
하면 되겠는데?
아, 아니야. <laughs> 아, 오!
이렇게 누르면서 괄사하면서 하면 아침에 붓기가 빠진다고 민스코님께서 <laughs> 알려주셨습니다.
오, 야, 거의 민스코 신봉자인데?
<laughs> 그러니까 그럼 지금 따로 동주님 아이크림 같은 거 안 바르세요?
저는 아이크림 대신에 차라리 레티날을 발라요. 레티날도 어차피 영양감이 많기 때문에 이미 요런 데는 레티날을 살살살 바르지. 아, 근데 이거는 나도 써봤는데 엄청 화하던데 이거 괜찮아요 피부에?
전 시원한 걸 좋아해서.
아, 나는 이것도 좋은데 이거 말고 또 인기 많은 팩이 맞아요.
결광?
결광인지 꿀광인지 아무튼 세럼이랑 같이 팩도 좀 잘 나가고 글루타치온 그 팩도 좀 잘 나가고.
분홍색이죠.
제가 고른 거.
아, 헤어팩. 근데 용량이 개깡패다. 문장군이 만들었나?
<laughs> 원래는 400ml짜리를 쓰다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냥 이걸로 샀어요.
그냥 머리가 이제 길어가지고 <laughs> 양이 많은 거를 사게 된다고.
대용량으로 아예.
아니 효재님 이거 사는 거 보니까 이게 현실이야. 머리카락 긴 사람은 그 조그만한 용량 갖다가 다 쓸 수가 없으니까 대용량 그냥 유명한 브랜드 아니면 대기업 브랜드 이렇게 가끔 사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역시 현명하게 사는 게 이득이다.
티동마켓에서 사야죠.
아,
그러니까 요즘 이렇게 트렌드가 어떻게 돼가고 있냐면은 완전 빅 할인 쿠폰은 무신사 쪽으로 빠지고 기획 상품 살 거면은 올영이 그래도 좀, 그래서 원래 쓰던 제품 쟁이는 사람들은 올영으로 많이 가고, 그리고 단품으로 그냥 사볼 사람들은 쿠팡으로 <laughs> 많이 가고, 뭐 아니면은 지그재그 29cm 이런 데서 쿠폰 있는 분들은 그런 것도 쓰시더라고.
립밤은 뭐예요?
립밤 뭔가요? 바람막이 뭔가요?
바람막이는 이거 콜롬비아 옛날 그 구제에서 산 거. 그리고 이거 모자는 더현대. 다음 주. 상호님 뭐예요?
바디로션 샀어요. 피지오겔. 저도 원래 1년 쓰다가 여자친구가 옛날에 선물로 이걸 사줬어요.
네.
근데 발라보는데 발림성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냥 네, 그냥 막 스며 들어가 막 몸에.
보습도 더 잘 돼요? 나는 그 이렇게 바르고 나서 잠옷 입으면은 끈적거리는 게 너무 싫던데.
네, 끈적끈적거리지 않고 잘 발려요.
네.
향은 그리고 피지오겔 특유의 향이 있어요.
맞아. 그 뭐라 해야 되지? 우유 비린내.
근데 저는 좋아서 해서 이걸 샀어요. 저는 여름에도 써요, 바디로션을.
어디까지 발라요? 막 다리, 팔 다 발라요?
다.
진짜?
네, 등은 근데 손이 안 닿아가지고. 근데 그냥 등은 잘 안 해요, 어차피.
네.
더마비 그거 좋은데 풋크림.
아, 유명하지.
네.
더마비 풋크림.
그 겨울에 발 막 뒤꿈치 갈라지는 사람들.
맞아 맞아. 근데 뭐 아니면 약국 가가지고 그냥 유리아 크림 사요. 네, 그래서 오늘 올영세일 <laughs> 한번 알아봤는데요. 한 분 한 분 그래도 사드리니까 마음은 뿌듯하네요.
진짜요?
네. 제가 맨날 추천해준다고 해서 팀원들이 똑같이 쓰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찐 현실적인 직장인들이, 일반 직장인들이 뭔가 쓰는 그런 템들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에도 이런 거 좀 비슷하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다음엔 한 개가 아니라 좀 크게 크게 가시죠.
제가 아까 얘기한 거 잊지 마세요. 뭐 기획상품 쟁이는 거면 올영세일 괜찮아요. 한 번에 막 빅 세일 원한다 그러면 무신사 좀 계속 보시고, 아니면 뭐 난 단품으로 원한다 그러면은 쿠팡 아니면 티동마켓. 죄송합니다.
이거 한번 물어볼까 동준님한테? 원래 40 얼마인데 33만 8천 원에 팔더라고요.
얼마예요? 33만 8천 원?
네네네.
저 집에 있는 거 드릴게요.
아니, 저 올리브영 사라 그래가지고 사야 될 것 같은데.
아, 죄송해요. 진짜 제가 집에 있는 거 두 개 다 드릴게요.
그래서 뭐 샀어요, 올영에서?
다이어트 시작하려고 이제.
붕어빵 먹으면서?
괜찮아요, 이 정도는. 다이어트 1일차.